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당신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말씀의 은혜와 기도의 응답이 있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당했으니 나도 곤욕당하리. 세상 사람 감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성경 말씀은 시편 이십이 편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 들으셨도다. 큰 회중 가운데에서 나의 찬송은 주께로부터 온 것이니 주를 경외하는 자 앞에서 나의 서원을 갚으리이다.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심이로다. 세상의 모든 풍성한 자가 먹고 경배할 것이요 진토 속으로 내려가는 자 곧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할 자도 다 그 앞에 절하리로다. 후손이 그를 섬길 것이요 대대에 주를 전할 것이며 와서 그의 공의를 태어날 백성에게 전하며 주께서 이를 행하셨다 할 것이로다.
고난, 주님의 섭리. 오늘 본문 바로 앞쪽에 말씀을 보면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조롱을 당합니다. 백성이 왕을 조롱하는 말이 가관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을 입에 달고 살더니 꼴 좋다. 하나님이 건져주겠지. 우리가 알게 뭐야. 이렇게 백성들에게 조롱당한 다윗 왕은 자기 스스로를 벌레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십이 절을 보면 다윗이 갑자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윗은 왜 갑자기 태도를 바꾸었을까요? 고난 속에 담긴 하나님의 섭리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고난이 생명의 열매를 맺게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다윗 왕이 백성에게 조롱당하는 모습이 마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모습과 닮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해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라며 조롱했습니다. 주님이 당한 십자가 고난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고난은 믿음의 진보를 이루게 하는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난이라는 도구를 사용하셔서 믿음의 진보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고난 중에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멈추면 안 됩니다. 언제 어느 순간이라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나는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하며 기도하는 사람입니까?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주님의 고난 속에 담긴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주님의 뜻을 따르는 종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의 은혜를 따라 기도하시고 오늘의 성경을 읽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